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온화하고 좋습니다. 봄철이라 미세먼지는 많습니다. 미세먼지는 많기 때문에 외출을 하는데 건강관리에 좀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운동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기예보를 봅니다. 아니면 인터넷에서 이제 확인을 하고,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사는 그 동네 있잖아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같은데 이제 그 지역별로 세분하게 자세히 나오는 것을 이제 추가를 해 놨다가 이제 봅니다. 봐요. 그런데 거기에도 이제 미세먼지가 나쁘다 하면은 마이크로 표시도 매우 나쁘면 한 50, 80 이렇게 이제 마이크로로 표시가 되잖아요. 근데 YTN 보통 이제 테레비 같은 데 보면은 나옵니다. 30 이하면은 이제 보통으로 나오고, 10단이면은 아주 좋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35, 37, 40 정도 붙으면은 나쁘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 나빠도 그 치수가 얼마 됐느냐. 보통 아무리 날씨가 청정하고 깨끗하다 해도 공기 중에 미세먼지는 조금이라도 있습니다. 있어요. 그러니까 30 이하면은 보통으로 나오고, 35 이상은 나쁨으로 이제 나오고, 40 이상이면은 이제 나쁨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40 정도의 나쁨 이렇게 나오는 거는 운동을 해도 괜찮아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50, 60, 70, 80 이 정도 공기 치수가 나온다. 미세먼지 치수가. 그러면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가 많다는 얘기인데 그때는 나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보통 나쁨, 아주 나쁨 이렇게 표시가 되잖아요. 아주 나쁨은 한 80 이상 지수가 나오면 아주 나쁨 이렇게 나옵니다. 매우 나쁨은 뭐 한 150 이렇게 막 되면은 매우 나쁨으로 나옵니다. 그때는 꼼짝하지 말아야 되고, 한 40만 넘어가도 나쁨으로 나오는데 그때는 운동을 해도 별 지장이 없어요. 뭐 보통이 30이니까 40이 넘어가면 이제 나쁨으로 나오지만은 그 지수가 10 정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나쁘더라도 이제 지수를 보고 나가서 운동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쁘다 그러면은 무조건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지수를 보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나빠도 지수가 뭐 60, 70이 된다 그러면 아우 상당히 나쁘구나. 그때는 나가지 말아야 되고, 뭐 45 정도 된다 하면은 뭐 그렇게 심하진 않구나. 그때는 이제 운동을 나가고, 저는 그렇게 합니다. 인터넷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자기 사는 동네 지역 세분화돼 가지고 그걸 이제 즐겨찾기에다가 추가를 해놨다가 딱 보고, 아니면은 텔레비 키면은 이제 방송국별로 미세먼지 지수를 표시하는 그 자막이 뜹니다. 그걸 보고 운동을 하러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이제 오전, 오후 이렇게 나누어서 표시가 됩니다. 오전에는 보통으로 되었다가 또 오후에는 갑자기 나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다 보통이 되고 나쁜 게 아니라 수시로 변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이제 오전에는 보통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오늘 뭐 하루 종일 보통이겠지 하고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오전 오후로 이제 표시가 되더라고요. 오후에도 오전에는 좋았는데 오후에는 미세먼지가 심해서 나쁨, 매우 나쁨, 아주 나쁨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보고 운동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